할렐루야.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매일 밤 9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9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부터 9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지체 여러분, 나무의 결과물은 바로 열매입니다. 그 열매를 맺을 때 그 농부는 기쁨을 얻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의 경과에 붙어 있을 때 영양분을 많이 빨아먹고 봄에 싹이 나고 좋은 꽃이 피고 그 열매가 탐스럽게 주렁주렁 맺혀집니다. 그 열매를 통해서 예수님은 기쁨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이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사망에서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결과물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꼭 그 안에 있으면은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받고 또 생활 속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은 하나님 기뻐하는 그 열매를 우리가 많이 맺힘으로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붙어 있지 않으면 때로는 힘이 들다고 또는 어떤 환난이 왔다고 또는 물질적으로 어렵다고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가 주님과 이렇게 멀리하면은 오늘 성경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말라서 그 농부가 그것을 다 거두어다 불사른답니다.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이렇게 말씀을 믿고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래서 주의 성령의 도움을 요청하고 하면은 우리가 견고하게 붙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귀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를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고 우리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해서 참으로 이 열매 맺는 귀한 계절에 아름다운 열매를 주님 앞에 많이 드시는 우리 주와 모든 성도 지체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 나의 구원의 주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 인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 영광을 받으신 주님을 송축합니다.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받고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신 달란트 삶의 아버지 모습 속에서 향기롭고 탐스러운 열매로 주렁주렁 맺혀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내 손 잡아주리라.
하나님, 열매로 너희 믿음을 알리라고 하신 주님, 예수님 안에서 말씀을 따라 열매를 잘 맺기를 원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에 있든 하나님 그 속에서 주님을 송축하고 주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지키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주님, 사람 지체들 이 코로나로 힘든 가정에 있을 때도 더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삶에 순종하게 성령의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를 지켜가며
예수님을 견고하게 부여잡고 성령을 따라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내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열매는 곧 우리요, 우리의 사랑의 열매는 주님이 영광을 받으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불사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아멘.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님
주의 장중에 전우자를 붙드소서. 우리의 삶의 지경대에 주님을 높이며 땀 흘려 수고하는 그 수고에 하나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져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우리의 아들, 딸들이 예수님 안에 붙들려서 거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향기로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지게 하옵소서.
내가 너를 지켜가며 물러나지 것이라. 것이라. 하나님이라.
주님의 기쁜 열매를 드리는 이 계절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여기노라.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에
거룩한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질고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모든 죄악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도와 놀라지 말라.
이제 예수님 안에 감사하며 열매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이 좋은 계절에 믿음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기를 원합니다.
나는 내 하나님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난 가운데 지키는 자라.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픈 상처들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주여 말씀의 은혜로 하나님, 믿음으로 견고해지고 아픈 상처는 사랑으로 풍성해져서 하나님, 누군가를 축복하는 믿음의 열매로 주님 맺히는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널 도와주리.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버지여, 육체의 연약한 질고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간과 담관의 횡격막의 대장에 있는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지고 예수의 불로 깨끗하게 씻김받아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내가 너를 복을 놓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나를 사랑하는 자여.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깊은 은혜를 아버지여 가슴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영광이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평생에 주님을 송축하며 살겠습니다. 췌장암 사기로, 편도암 말기로, 유방암으로, 갑상선암으로, 식도암으로, 자궁난소암으로, 림프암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태워주고 녹아주고 예수의 보는 모든 암수는 깨끗하게 씻김받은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참노로 축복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주님 기뻐하는 열매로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오니 성령이여 힘을 주시옵소서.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손길로 전후좌우를 두르셔서 주신 달란트가 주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주여,
내 손 잡아주리라.
무엇을 하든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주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말씀을 믿음을 받고 선포하며 살겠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주위를 돌아보며 연약한 지체를 축복하며 말씀으로 세우고 그 영혼들을 축복하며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예수님, 주의 손길로 강하게 하소서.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손 잡아주리라.
백혈병으로 뇌출혈 장남으로 갑상선암으로 유방암으로 편도암 후두암으로 위암 폐암 간암 췌장 담관 횡격막 직장 대장 자궁난소암 전립선 방광암 유두암 골수암 혈액암 희귀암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성령의 불로 태워주고 녹아주고 예수의 불로 깨끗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복을 놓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모든 암세포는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나를 사랑하는
주님 사랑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아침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주여 저들의 삶을 힘있게 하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붙드소서. 성령님 도우소서. 우리 예수님 기뻐하는 열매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원하오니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심장혈액투석, 심장협착, 판막증, 위궤양으로 목디스크, 목협착, 허리디스크, 허리협착, 어깨 팔린대 염증, 무릎 다리로, 비염으로, 우울증, 불면증으로, 치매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여 연약함을 주의 은혜로 강하게 하시고 주여 손길로 감사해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혈액순환 잘 될지어다. 말초신경까지 혈액순환 잘 될지어다. 막힌 혈관은 그 혈전은 녹아서 배출될지어다. 맑은 정신을 주시며 주님 앞에 감사 찬송이 넘치게 하소서. 주여 잠도 평강의 잠을 주시고 식사할 때도 소화가 잘 되고 장기능도 강건할지어다. 길을 갈 때도 장중에 강하게 붙어서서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을 전심으로 송축하길 원합니다. 모든 염증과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어깨 팔린데도 강건할지어다. 목디스크, 목협착, 하스카 염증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허리와 하나님 모든 무릎, 다리도 주여 강하게 붙드시고 힘을 주소서. 독수리 날개 치고 올라가는 강건함을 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평생에 주님을 송축하며 예수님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성령 역사서 예수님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높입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아멘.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아멘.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